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보안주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최근 들어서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이 보안주가 점점 더 중요한 기술이라는 것, 그리고 또 보안 시장이 점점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해에 굉장히 좀 이 경기 침체가 지난해부터 해서 올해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경기 침체이다 보니 기업들도 그렇고 보안에 투자하는 쪽에서 이런 쪽의 예산을 많이 좀 줄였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우리나라 보안주들은 굉장히 어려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같은 시기에 미국의 보안주들은 굉장히 큰 시장이 섰죠. 왜냐면 에이아이, 그러니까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이 만들어지면서 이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 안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이 잘못된 정보들이나 또 그 이런 유사 에이아이 모델을 이용한 서비스를 그 빙자해서 이런 사기 행위를 친다든가 이러한 그 보안과 관련된 이슈들이 발생하면서 미국에서는 보안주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투자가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는 것만큼 보안 회사에 대한 투자도 그만큼 많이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나라는 이런 시기가 좀 경기 침체 때문에 이런 에이아이 쪽에 대한 투자도 그렇고 이런 보안 쪽에 대한 투자도 그렇고 이 우선순위에서 밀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전반적으로 지난 삼 년 동안 이 기업 경쟁력이 굉장히 후퇴하게 된 것이죠. 이게 앞으로 지난 과거의 삼 년이 앞으로의 삼십 년을 우리 기업들의 경쟁력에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우리나라는 뒤처지게 된 겁니다. 자, 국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에이아이 기술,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그에 대해서 대응하는 이 아이, 아이티 그 보안주들이 생겨났습니다. 뭐 이글루니, 뭐 지니언스니, 파수, 한싹, 이게 다 상장된 회사들인데요. 이런 회사들 나름대로 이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는 것에 대해서 대응해서 나름대로 자신들의 그 에이아이 보안 솔루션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죠. 나름대로 이제 기존 특히 이제 클라우드 서버 같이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하는 곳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보안 사고들을 대비해서 이런 보안 회사들이, 보안주들이 나름대로 경쟁력 있는 보안 기술을, 악성 코드를 탐지하거나 제거하거나 이런 기술들을 개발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들은 지금 당장은 이 보안에 대한 투자가 적기 때문에, 줄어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고 실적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들 회사가 꾸준히 준비를 하고 대비하고 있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장에서 이런 회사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런 개발하고 있는 기술들은 나름대로 가치를 키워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이버 보안 시장은 그 에이아이 시장 뭐 규모를 예측했을 때 이 매년 뭐 지금 이천이십오 년인데요. 매년 빠르게 증가해서 지난 몇 년 안에 거의 더블 이상, 따더블 이상 이 증가할 가능성이 큰 거. 말 그대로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이 성장하는 속도에 맞춰서 보안 시장도 함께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작년 같은 경우 미국에서는 보안주들이 주가가 쑥쑥쑥 올라가면서 실적이 좋아지는 것만큼 저 좋아요. 우리나라는 이 안랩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보안주들이 뒷걸음을 쳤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보안에 대한 투자는 연초에, 그러니까 연말에 이제 그 예산을 확보하고 연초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거나 아니면 연말에 남은 돈을 끌어모아서 한꺼번에 처리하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보안에 관련된 투자를 하게 되는데, 우리나라는 작년에 이 보안 관련된 예산을 우리나라 기업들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많이 마련을 못했죠. 아시다시피 정부도 윤석열 정부 시절에 이제 부자 감세금을 해주면서 이 재정 그 기조가 완전히 망, 뭐 완전히 망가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최소한의 정부로서의 역할을 최소한의 정부로서의 역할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 이제 보안 회사들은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냈죠. 자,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 팔란티어를 보시게 되면 지난해도 꾸준히 주가가 계속 올랐지만 이 연말하고 올해 연초에서 물론 이제 이 January effect 효과도 있긴 하지만 이 차익 실현 매물에 지금 일부 주가가 하락은 했지만 팔란티어가 곧바로 이 실적을, 실적을 주가에 반영하면서 이렇게 급등해 버렸습니다. 어젯밤에 이제 그 있었던 이 팔란티어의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 발표는 어닝 서프라이즈로 공개됐고, 그 어닝 서프라이즈의 시간에서 십칠 퍼센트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팔란티어 테크가 말 그대로 이 정, 공공기관이나 이런 쪽에다가 그 아이티를, 아이티 기술을 공급해주고 그 보안 쪽 기술을 협력해주는 그런 회사로서 나름대로 실적을 꽤 잘 내고 있다는 것은 전체적으로 이 보안주 자체에 관심을 갖게 하는 것이고, 미국은 대부분의 보안주도 이런 형태의 차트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사이버 보안 관련된 업체들이 이렇게 많은데요. 지금 상장된 업체들이 이 정도로 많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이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에 맞춰서 에이아이 보안을 강화시키고 에이아이 보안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는 아직은 소수에 지나지 않죠. 왜냐면 나름대로 좀 이 실력도 있고 내부 유보금도 있으면서 개발할 여력이 되는 회사들, 이런 회사들이 그런 쪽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클라우드 서버 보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에이아이, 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들이 많이 만들어지면서 여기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자체가 클라우드 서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쪽에 대한 보안 기술을 개발을 하고 여기에 대응할 수 있는 회사들이 시장을 선점해 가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이런 보안주들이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되는 것이고, 이 많은 상장된 사이버 보안 회사들 중에 나름대로 이런 그 에이아이, 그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의 성장에 맞춰서 실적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찾아서 투자하실 줄 아셔야 되는 겁니다. 특히 이제 드림시큐리티와 라온시큐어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이런 양자 컴퓨터에 관련된 양자 암호 보안 쪽에서도 관련된 업체이기 때문에 이 그 보안주 자체로서의 호재도 있지만 이런 성장, 그러니까 에이아이 시장에 대한 대응해주는 그런 에이아이 보안에 대한 그런 기대감도 있지만 그 양자 암호 보안에 대한 이 기대감도 있어서 드림시큐리티나 라온시큐리티, 라온시큐어 같은 경우는 이 양자 암호 보안에도 굉장히 민감하게 움직이는 그런 회사이기도 하죠. 그리고 에이아이 보안에 대해서 뭐 파수니, 지니언스니 이런 업체들, 그 한컴위드니 이런 업체들을 좀 조, 그 관심권에 두고 보셔야 되는데요. 이 외에도 최근에 뭐 상장한 한싹이니 뭐 모니터랩이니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도 지금 최근에 상장한 업체들인데요. 최근 상장한 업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장에서 인기가 있는 이런 에이아이 그 시장에 맞는 기술들을, 보안 기술을 갖고 상장을 했기 때문에 최근에 신규 상장한 보안주들을 좀 관심권에 두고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에이아이 시장이 성장을 하면 보안 기술도, 보안 관련주들도 함께 동반해서 성장한다는 부분을 기억하시고, 작년까지는 이 보안 관련해서 예산을 제대로 마련하지 못해서 투자가 덜했지만 올해는 지난 한 이, 삼 년 동안 계속 이 보안 관련된 투자가 굉장히 인색했기 때문에 요번에 이 보안 관련해서 제대로 그 올해부터는 제대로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안 관련주들에도 관심을 갖고 보셔야 하는 시기가 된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